고령화 시대에 꼭 필요한 모두에게 이로운 플랫폼, 이로움을 소개합니다. 절차와 과정이 복잡해 이용에 어려움을 겪었던 어르신들, 과다한 서류 업무로 업무 효율성이 떨어지는 복지연구 사업소, 제조와 판매를 모두 다 관리하기 어려워 안정적인 판로 확보를 찾기 위해 고생하는 제조업체들, 이로움 플랫폼을 만난다면 예비 수급자분들은 전화 한 통이면 내 주소지에 맞는 복지연구 사업소와 매칭! 이로움 플랫폼을 통하면 내 건강 상태에 맞춘 물품을 보다 편리하게 구매 및 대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수급자와 복지연구 사업소 간의 제품 공급 계약을 전자서식으로 체결하여 이로움 플랫폼에 저장되며 계약한 제품의 제조업체로 주문 내역이 자동으로 전달됩니다. 이후 제조업체는 주문 내역을 확인 후 수급자에게 배송 전달되는데요. 어떠세요? 이로움 안에서 모두가 행복한 서비스 플랫폼. 수급자는 물론 가족들에게도 수급자가 사용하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제공되고 사용 역시 쉽고 편리하게 도와주고, 복지연구 사업소는 효율적인 고객 관리와 더불어 쉽고 간편한 청구 업무 처리가 가능하고, 제조업체는 도매업체 의존도를 낮추면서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하고 연구개발과 제품 제작에 집중할 수 있는 효과까지. 우리 모두에게 이로운 플랫폼 이로움. 우리 이제 이로움에서 만나요.